안녕하세요. 리얼포토랩 정실장입니다. 앞으로 포토샵 기초강좌 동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사진 리터칭이나 색상 변환 또는 합성작업 같은 그런 사진 보정에 관한 작업들 위주로 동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기존 포토샵 강좌들이 많은데 저 정실장의 컨셉은 그냥 무작정 따라하기예요. 완전 단순하게 복잡하지 않으면서 아주 직관적인 포토샵 켜고 끌 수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따라하면서 사진을 보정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포토샵을 전문가들만 쓰는 어려운 프로그램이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전문적인 프로그램 맞고요. 어려우려면 끝도 없이 어려운 프로그램은 맞습니다. 저도 아직도 20년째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또 하다 보면 별거 아니에요. 처음 시작이 어려운 거지 막상 무작정 따라하다 보면 재미도 느끼고 기본기를 넘어서면 서서히 여러분도 전문가 못지않는 실력을 갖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이 먼저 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존에 포토샵 설치를 했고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난 정말 포토샵의 포자도 몰라, 근데 한번 배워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포토샵 설치라고 검색을 하셔서 설치에 관한 영상을 보시면서 먼저 설치를 하고 오셔야 돼요. 포토샵 설치에 관한 영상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제가 굳이 또 거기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포토샵 2020 CC 영문판 버전을 쓰고 있고요. 하나 팁을 드리자면 영문판 버전으로 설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포토샵 한글판 번역이 너무 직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헷갈리는 부분들이 더 많고요. 가장 큰 이유는 포토샵 초보일 때는 잘 모르는데 어느 정도 배우시다 보면 나중엔 다른 외국 강좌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게 되거든요. 그때 한글 버전으로 사용하신 분들은 엄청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기존에 영문판으로 사용하시던 분들은 그냥 그 사람 클릭하는 것만 보면서 따라하면 되거든요. 근데 한글판 사용하시는 분들은 위에서 몇 번째 메뉴를 선택하는지 그걸 세고 있기를 바쁘시더라고요. 아셨죠? 영문판 설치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영상을 통해 포토샵 설치를 잘 하셨다면 또 하나 검색을 더 하셔야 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포토샵 레이어에 대한 설명을 해놓은 영상을 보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유튜브에 레이어 개념이라고 검색하시면 많은 영상들이 뜰 거예요. 이 레이어에 대해 기본 개념을 모르면 그 어떠한 포토샵 작업도 할 수 없고 영상을 통해서도 배울 수가 없어요. 왜냐면 포토샵은 레이어라고 하는 게 기본 작업 영역이고 그 레이어를 생성하지 않고서는 그 어떠한 포토샵 작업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레이어의 개념이란 게 아주 거창하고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영상 한두 개만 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포토샵 설치, 레이어 개념에 대한 영상들을 한 번씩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포토샵 강좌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피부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보정이라고 하면은 얼굴에 잡티나 기미, 주근깨 같은 거, 그리고 점, 흉터 등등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한 걸 없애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파일은 아래 더보기에 다운받을 수 있는 곳 링크를 걸어 놓을 거고요. 굳이 그걸 다운 안 받으시고 여러분 사진이나 주위 분들 사진으로 대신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럼 포토샵을 켜고요. 예제 사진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을 처음 켜면 전 이렇게 작업창이 나오는데 처음 설치하신 분들은 이렇게 안 뜰 거예요. 아마 이렇게 뜨실 거예요. 저게 홈 화면이라는 건데 저는 저렇게 뜨는 게 오히려 불편해서 그냥 포토샵 작업창이 이렇게 바로 뜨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저처럼 설정을 바꾸시려면 상단 메인 메뉴에서 Edit, 그리고 맨 아래 보시면 Preference라고 있죠. 그리고 General 클릭. 여기 General 탭 보시면 여기 Auto Show the Home Screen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체크를 해제하셔야 됩니다. 체크를 하면 홈 화면이 뜨는 거고, 체크를 풀면 저처럼 바로 포토샵 작업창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윈도우를 쓰고 있는데 환경 설정 단축키는 Ctrl K, 맥 같은 경우는 Command K겠죠. Ctrl K를 누르면 이렇게 환경 설정 창이 열립니다. 단축키 같은 거는 알아두시는 게 편해요. 자, 다시 닫고, 맥 같은 경우는 조금 틀려요. 위에 메뉴 보시면 포토샵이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포토샵 메뉴 클릭, 그 안에서 Preference, 그리고 General. 맥의 환경 설정 여는 단축키는 Command K겠죠. 거기서 바꾸시면 이렇게 윈도우처럼 똑같은 창이 열립니다. 창 닫고 이제 AZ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그리고 포토샵 환경 설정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여기에 관한 영상도 찾아보시면 좋아요. 포토샵 환경 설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세요. 포토샵 환경 설정 검색하시면은 기본 세팅 값이나 환경 설정 바꾸는 방법들 영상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진 불러오는 방법은 몇 가지 방법이 있죠. 파일에서 오픈, 그리고 사진의 위치에 있는 바탕화면 있는 거. 저는 지금 테스트라고 바탕화면에 만들어 놨어요. 클릭, 클릭, 열기. 이렇게 여는 방법이 있고, 창 닫고 다시 이 바탕화면을 더블 클릭. 그러면 이렇게 창이 열리죠. 또 바탕화면이 있다고 하면 바탕화면 눌러서 테스트, 사진 클릭하고 열기. 이렇게 열리죠. 또 하나 방법, 폴더를 열어서 그냥 사진을 바로 클릭해서 끌어오시면 됩니다. 끌어오신 상태에서 넣으시면 바로 열리죠. 다시 닫고, 자, 마지막 방법, 단축키로 불러오는 방법이 있어요. Ctrl O. 맥 같은 경우는 Command O겠죠. Ctrl O를 눌러서 창을 연 다음에 다시 또 바탕화면에 있다고 하면 바탕화면 눌러서 클릭, 클릭한 다음에 열기.
이렇게 파일 하나 불러오는 것도 정말 많은 방법이 있죠. 이래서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자기 쓰는 거 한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진을 끌어오거나 그냥 바탕화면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굳이 전부 외울 필요 없으세요. 자, 모델 사진 불러왔고요. 사진을 한번 확대시켜 볼게요. 사진 확대는 컨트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플러스는 확대, 마이너스는 축소. 맥 같은 경우는 command 플러스 command 마이너스겠죠. 자, 컨트롤 플러스 모델 얼굴을 확대시키고, 자, 이렇게 확대된 상태에서 여러분 스페이스바를 눌러보세요. 그럼 손바닥 모양으로 바뀌죠. 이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원하는 위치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이렇게 이동이 가능해요. 자, 조금 더 확대시켜 보면 모델 얼굴에 여드름 자국 같은 것도 있고 기미 주근깨도 엄청 많죠. 제가 예제라서 조금 심한 거를 <laughs> 갖고 왔는데 조금 많긴 많네요. 근데 이게 외국인이라 그렇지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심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작업하기 전에 여기 오른쪽 보시면 레이어, 원본 레이어죠. 이 레이어가 안 보이시면은 메뉴바에서 윈도우 레이어라고 있어요. 레이어를 클릭하면 사라졌다 없어졌다 합니다. 클릭하면 다시 생기죠. 여러분 이런 메뉴바 보실 때도 보시면은 레이어는 단축키 F7이에요. 이런 것도 유심히 보시면 좋습니다. 단축키가 있는 거는 옆에 표시가 돼 있어요. 자, layer F7, F7 눌러보면 사라졌다가 F7 누르면 다시 생기고, 이런 거는 외워두면 좋으십니다. 자, 작업하기 전에 원본 레이어는 그대로 놔두고 원본 레이어를 복사하시는 게 좋습니다. 원본 레이어를 복사하는 방법은 드래그해서 여기 플러스 모양 있죠? 플러스 모양에 갖다 놓으시면은 똑같은 게 카피가 돼요. 자, 다시 지워볼게요. 레이어 지우는 거는 delete 키, 선택된 상태에서 delete. 자, 이렇게 끌어다가 놓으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단축키는 컨트롤 J. 컨트롤 J는 똑같은 레이어가 복사되는 거예요. 맥은 command J겠죠. 자, 원본은 건드리지 않는 게 항상 좋으세요. 원본은 그대로 놔두고 카피본에서 작업을 하는 거죠. 나중에 잘못됐을 때 그냥 버려버리고 다시 복사해서 다시 작업하시면 되죠. 원본 레이어는 놔두고 카피본에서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이런 여드름 자국이나 점, 기미 주근깨 같은 걸 없애려면 왼쪽에 보시면은 많은 툴들이 있죠. 이 중에서 여기 대일밴드 모양의 툴이 있어요. 마우스를 갖다 대고 있으면 이름이 나옵니다. Healing Brush Tool. 이 대일밴드 모양은 Healing Brush Tool이에요. 자, 클릭. 혹시 이 모양이 없으면 이걸 꾹 누르시면은 여러 가지 툴이 하위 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툴 선택된 상태에서 자, 이 부분은 여드름 자국을 지워볼게요. 자, 툴의 크기는 확대 축소가 가능해요. 지금 이 정도 사이즈인데 대괄호를 누르면, 오른쪽 대괄호를 누르면 확대, 왼쪽 대괄호는 축소. 이거는 모든 툴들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꼭 외우셔야 됩니다. 오른쪽 대괄호 확대, 왼쪽 대괄호 축소. Healing Brush Tool은 지우고자 하는 부분보다 약간 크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 정도. 이 상태에서 Alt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죠. 이 모양이 뭐냐면 이 부분을 샘플을 추출하는 거예요. 자, Alt를 놓으면은 다시 브러쉬로 바뀌죠. 자, Alt를 누른 상태에서 조금 깔끔한 부분을 복사하는 거기 때문에 깔끔한 부분을 샘플을 추출해야 돼요. 좀 깔끔한 부분으로 갖다 대고 Alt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러면 뭐 표시는 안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샘플로 추출돼 있어요. 그리고 Alt를 놓은 상태에서 지우고자 하는 부분으로 갖다 대고 왼쪽 마우스 클릭. 지워졌죠. 자, 다시 조금 툴 크기를 줄이고 이 부분을 없애볼게요. Alt 누른 상태에서 깔끔한 부분 갖다 놓고 왼쪽 마우스 클릭. 자, Alt 놓고 지우고자 하는 부분 가서 클릭. 자, 이런 식으로 지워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 부분이 깔끔하니까 Alt 누른 상태에서 샘플 추출, 왼쪽 마우스 클릭, 자, Alt 놓고 지우고자 하는 부분 가서 클릭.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쪽은 조금 크죠? 그러면 깔끔한 부분 샘플 추출하고 드래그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자, 다시 Alt 누르고 샘플 추출, 지우고자 하는 부분 가서 왼쪽 마우스 클릭. 이렇게 한번 샘플 추출하고 계속 이렇게 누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컨트롤 플러스. 자, 이 부분을 한번 지워본다고 생각하면 샘플 추출은 여기서 한번 해본다고 가정할게요. 자, 여기 보면 주름 같은 게 있죠. 자, 샘플 추출 클릭, 여기를 한번 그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질감이 그대로 여기도 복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Healing Brush Tool은 질감을 같이 갖고 오는 거예요. 자, 단적인 예로 여기 눈썹 부분을 샘플로 추출해 볼게요. Alt 누른 상태에서 모양 바뀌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샘플 추출이 됐죠. 이 상태에서 여기를 지워본다고 치면 보이시나요? 이 눈썹의 질감이 그대로 복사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Healing Brush Tool은 샘플 추출을 잘해야 됩니다. 자, 다시 컨트롤 Z 눌러서 돌아가고, 만약에 여기 있는 부분을 지우려면 이 비슷한 바로 옆부분, 질감을 따오는 거기 때문에 옆부분을 클릭하시는 게 자연스러우세요. 여기도 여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 주름보다는 덜하죠. 자, Alt 눌러서 샘플 추출, 드래그해서 지워줍니다. 뭐 클릭하셔도 되고요. 계속 지워 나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몇 번 클릭 안 했는데, 자, 이 아래 게 원본이고 위에 게 지금 수정한 거죠. 자, 눈을 껐다 켜면, 눈을 끈다는 거는 지금 현재 레이어는 안 보이는 거예요. 아래에 원본이 보이는 거죠. 자, 이렇게 껐다 켜보면 몇 번 클릭 안 했는데도 차이가 많이 나죠. 자, 다시 확대. 이번에는 여기 볼 쪽을 한번 만져볼게요. 똑같이 Alt 누르고 샘플 추출 클릭 또는 드래그. 또 하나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이거 체크하는 게 있어요. 보면 Aligned, 뭐 발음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굳이 뭐 발음까지 알 필요는 없겠죠. 그냥 이런 게 이런 기능이다 라는 것만 여러분 아시면 돼요. 여기를 보면 원래 체크가 풀어져 있었는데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자, 샘플 추출 클릭. 여러분 차이가 보이시나요? 자, 다시 원래대로 해제 풀고 샘플 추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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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똑같은 위치가 계속 샘플로 잡히죠. 근데 이거를 체크를 하면 다시 샘플 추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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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면 이 샘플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따라와요. 그 차이점을 아셔야 돼요. 뭐 매번 이렇게 샘플 클릭하고 클릭, 샘플 클릭하고 클릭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건 어디서 쓰냐? 뭐 이런 부분을 한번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한번 샘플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하면 계속 따라오죠. 이게 그렇게 자주 쓰는 건 아닌데 가끔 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기본은 체크가 풀어져 있는데 한번 샘플 자리를 그대로 계속 인식을 한다는 거. 근데 체크를 하면 한번 샘플 추출해도 계속 일정한 간격을 두고 따라온다는 거. 이 차이점만 아시면 되세요. 자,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너무 많으니까 손 안 댈게요. 자, 다시 축소. 자, 비교해 볼게요. 조금만 확대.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조금 더 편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첫 번째 방법은 계속 샘플 추출하고 클릭하고 샘플 추출하고 클릭하고 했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이 툴을 꾹 누르고 계시면 하위 메뉴가 떠요. 맨 위에 보시면 Spot Healing Brush라고 있어요. 밴드 모양의 동그란 모양이 있죠. 이거를 클릭하시면 모양이 바뀌죠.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보면 이렇게 옆에 조그마한 삼각형들 있잖아요. 그런 건 하위 메뉴가 있다는 거예요. 하위 툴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꾹 누르고 있으면 하위 툴들이 떠요. 가서 놓으면은 그게 클릭이 됩니다. 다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Spot Healing Brush Tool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까 처음에는 계속 샘플을 추출했는데 샘플을 추출할 필요가 없어요. 자, 확대. 이 부분을 한번 지워 볼게요. 샘플 추출하려고 Alt 누르고 샘플을 클릭하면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샘플 추출이 안 돼요. 이 Spot Healing Brush Tool은 포토샵이 지가 알아서 그냥 주위랑 비슷하게 메꿔줘요. 이런 식으로. 샘플 Alt 누르고 샘플 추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드래그만 해주시면 돼요. 아까보다 훨씬 편하죠. 근데 이게 잘 먹힐 때가 있고 안 먹힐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쓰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Spot Healing Brush Tool은 샘플 추출할 필요 없이 그냥 드래그만 해주면 된다. 웬만한 데는 다 잘 먹습니다. 대신 여기서 보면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 이 맨 왼쪽 거를 선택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포토샵이 지가 알아서 채워 넣습니다. Spot Healing Brush Tool은 맨 왼쪽 거를 선택해 놔야 된다. 아셨죠? 이런 식으로 샘플 추출할 필요 없이 계속 그어만 주시면 되세요. 편하죠? 이게 작업본, 원본, 작업본 차이가 많이 나죠? 자, 다른 사진도 한번 불러와 볼게요.